옵저버 모드.
이. 아니 근데 어찌저찌 나 지금 어?
<laughs> 목소리 카피해야겠다 이때.
뭐야, 누구세요?
어? 저 들려요?
어? 누구세요?
저 하지우요. 빨리 님 말해보세요.
제가 하지윤데요.
님 목소리 카피해야 됨. 오케이.
아니 카피만 하고 가시는 건가요? <laughs> 카피만 아니
카피만 하고 가시는 건가요? 오케이. 카피 완료.
아니
아니!
무서워요.
당신, 난 전체 맵이 보여.
도망가자. 어?
좋은 곳 알려줄까?
거짓. 네.
님 얼만지 알려주면 나 어차피 죽었어.
어? 어? 죽은 사람 목소리 들을 수 있나요?
근데
나 영매임.
어, 죽이면
어? 누구 뭐야 누구요? 목소리가 들렸어.
저 하지훈데 여기 있어요.
누구요? 뭐야 마젯이잖아. <laughs> 씨. 아.
지우님 고스트 바두관 가자. 여기 마젯이에요.
아니 마젯 목소리 진짜 은근 비슷하다.
내가 마젯이야. 죽이지 마.
죽이지 마. 나 마젯이야. 나 마젯이야. 나 마젯이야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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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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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누구야
나 마젯이야. 나 마젯이야. <laughs> 나 마젯이야.
잠깐만요.
누군데 뭔데 누군데?
나 마젯이야. <laughs>
어기 하지 진짜 하지였잖아. <laughs> 얼마였길래 아니
다음 타겟 간다. 다음 타겟.